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열여덟 절로 마지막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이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열여덟 절로 이십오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육백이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 우리 주 예수님 나사십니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우리 위해 오셨네. 온 땅이 주의 나신 기뻐하며 이 하신 밝아오도다.
무릎 꿇고 천사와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우리 모두 믿음의 빛을 따라 그 앞에 감사히 다 나가세. 동방박사 별빛의 인도 따라 주나신 베들레헴 찾았네. 만왕의 왕이 이 땅 위에 오셔 우리의 참된 친구 되시네. 우리들의 영화 경하신 주님 다 경배하라. 만왕의 왕 주님께 해와 거룩한 왕 거룩한 왕 주의 뜻은 사랑과 평화로다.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세. 주님께서 사슬을 끊으시니 이 땅에 모든 일이 사라져 기쁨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 높이 드리세. 주 예수님 그 이름 영원히 다 선포하세. 주님 크신 능력을 이 밤 아멘. 한 번도 없었던 성탄절 아침인 것 같습니다. 정말 모두가 좀 우울하고 기뻐해야 될 그런 이 성탄절 아침인데, 전 우리나라 전체, 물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성탄 전야 그런 발표회도 또 성탄절 예배도 함께 드리지 못한 그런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이 성탄의 위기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이 성탄절인데, 그런데 사실 이 슬픔과 또 우울한 이런 것이 사실은 이 성탄절 이야기 자체가 엄밀히 따지면 사실은 슬픈 이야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거기에는 경제적으로 가난해서 여관방 하나 잡지 못한 한 가장의 이야기고, 또 짐승들이 사는 그런 마구간에서 아기를 해산해야 했던 여인의 이야기요, 또 태어나자마자 누운 곳이 나귀의 먹이통인 구유였다는 아기의 이야기요, 폭군 헤롯에 의한 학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을 가야 했던 가족의 이야기인 겁니다. 그 슬픈 이 첫 번째 성탄절은 결국 하나님도 또 예수님도 요셉도 마리아도 그런 고통의 시간들, 그 고통의 통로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한 이었음을 우리는 성탄절을 통하여 늘 깨닫게 되는 겁니다. 동방박사들도 이걸 처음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왕은 당연히 왕궁에 나실 것이라 라는 선입관 때문에 왕궁에 찾아갔다가 큰 소동을 일으킵니다. 예루살렘이 발칵 뒤집어지고 헤롯이 두 살 아이의 아이들을 다 죽이게 되는 그야말로 좋지 못한 그런 결과를 낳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부분은 사실은 처음부터 그만큼 크리스마스는 오늘뿐만 아니고 정말 오늘보다 더 험난한 그런 위기였고 어려움이었고, 철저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무시당하고 외면당하셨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전염병이 이 팬데믹 현상이라는 것이 이번만이 아니고 흑사병으로 불린 이 페스트는 몇 차례나 전 유럽을 초토화시켰습니다. 그때 종교개혁자들의 유명한 마틴 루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틴 루터가 이제 그 종교개혁을 하기 전에 십이 년 전에 천오백오 년에 흑사병으로 두 동생을 잃어버리고, 또 종교개혁 이후에도 비텐베르크와 그 주변 도시들에게도 페스트가 찾아오게 됩니다.
천삼백 년대에 유럽 인구의 절반을 잃었던 그 첫 번째 페스트가 온 지 이백 년도 채 되지 않은 채 또다시 페스트가 유럽에 왔던 겁니다. 그때 루터의 큰딸도 그리고 천오백사십이 년에 둘째 딸도 열세 살 되던 해에 잃고 말았던 겁니다. 계속해서 그야말로 이 땅에 그런 어려움이 계속 있었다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종교개혁은 그때 너무나도 우리가 들리는 그런 이것은 보면 정말 좀 낭만적인 그런 모습도 있는 것 같지만 그런 현실적으로 너무나 그 종교개혁 시대도 그야말로 종교적으로뿐만 아니고 또 이런 환경적으로 또 질병적으로 정말 어려웠던 그런 시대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처음 흑사병이 유럽을 휩싸던 그때 천삼백오십삼 년에 독일의 골드베른이라는 곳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흑사병이 유럽 천지를 휩쓸을 때에 이 전염병이 강한 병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한 동네에서 하루에도 여러 명씩 죽어 넘어지고 나중에는 사람이 죽어도 장사를 지내줄 사람마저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온통 도시의 길목마다 죽은 시체가 널려 있었고 그 통의 환경은 그야말로 말할 것 없이 오염당하고 또 인심은 날이 갈수록 흉흉해집니다. 아무도 남의 어려움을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모두 다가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일체 바깥 문은 출입을 금한 채 그저 내 한 사람 목숨 부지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도 시간이 점점 지나고 흘러가지고 드디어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절 전야가 됩니다. 그 이십사일 밤에 어느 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처럼 집에 숨어 있다가 오늘이 바로 성탄 전야인 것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온 동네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성탄 축하 행렬을 벌이던 추억을 기억해냅니다. 갑자기 그때가 그 인심이 그리워졌습니다. 성탄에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환경이 이렇다고 이런 식으로 맞이할 수 없지 않은가. 그냥 이렇게 그냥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지나가서는 되지 않는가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러면 더 이상 이렇게 이기적으로 숨어서 답답하게 살 수는 없다, 그런 생각이 납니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자, 그런 마음을 갖고 굳게 잠가두었던 대문을 열고 길거리로 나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간 그런 황폐한 동네 한가운데서 밤하늘을 향해서 소리 높여 성탄의 찬송을 부릅니다.
오늘 여기에 한 아기가 태어났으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임마누엘이라. 그리고 계속적으로 성탄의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 노래 소리에 들려가지고 집안에 숨어있던 사람들의 마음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때까지 문을 잠그고 숨어있던 사람들이 나와서 하나둘 문을 박차고 달려나와가지고 결국에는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함께 우렁찬 찬송을 부르며 성탄을 축하하기 시작합니다. 찬송을 함께 부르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와 위로가 깃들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기심이 사라지고 두려웠던 마음들 속에 용기가 생기고 그동안 오해하고 그저 남의 것 몰라라는 그런 것이 또 갈려졌던 이웃끼리 화해와 용서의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온 동네 사람들은 그 이후에 힘을 합하여 거리마다 널려있던 시신들을 드러내고 장사를 지내고 또 용기와 희망으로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사건이 있은 후에 이 마을 독일의 골드베른에서는 매년 성탄 전야부터 새벽 두 시까지 온 동네 사람들이 동네 한가운데 나와서 성탄 찬송을 부르는 전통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점점 우리의 사라지는 바로 성탄 새벽송의 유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지만 우울하고 슬픔 같은 그런 성탄절이지만 성탄절은 단지 우리가 그냥 죄에서 구원해 주신 주님이 나신 그런 기쁨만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것이 말할 수 없는 기쁨의 이유인 겁니다. 현실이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의 상황이 어렵게 하지만 그래도 오늘 여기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은총을 노래하는 자, 그리고 새해를 기다리면서 만물을 회복케 하시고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그런 주님을 송축하는 은혜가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으셔서 그를 통해 진정한 그런 성탄의 그런 감사와 또 축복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안젤루스 실레시우스라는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천 번 베들레헴에 태어날지라도 그대의 마음 속에서 그분이 태어나지 않는다면 그대의 영혼은 아직도 방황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번 성탄은 무엇보다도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온전히 태어나시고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 온, 그 속에 온전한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나타나게 되기를 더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이 임마누엘, 왜 하나님이 인간들과 함께 살려고 하셨는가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거부한 그런 존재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다 그랬습니다. 왜 인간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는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린 죄 때문입니다. 에덴 동산의 비극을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보면 처음에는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 있었습니다. 늘 하나님의 생각이 인간의 생각이고 늘 교제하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나니까 인간은 불행이 오니까 모든 관계가 깨어집니다. 에덴 동산에 하와와 또 아담이 두 사람밖에 없는데 이 두 사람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아담이 하와를 처음 만났을 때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뻤으면 그런 표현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작품이니까 그렇게 감탄할 만큼 사랑스럽고 너무나 예뻤던 겁니다. 근데 그 인간관계가 하나님과 인간의 그 관계가 어떤 신뢰와 순종의 관계가 깨지고 나니까 그 인간의 관계도 깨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아담을 야단칩니다. 왜 내가 하지 말라는 일을 했느냐? 그렇게 하면 네가 정녕 죽으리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적어도 아담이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사랑의 사람이라고 했다면, 관계가 깨지지 않았더라면 하와를 감싸주고 나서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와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죽이려면 저를 죽이시라고, 하와는 살려달라고, 그래야 진정한 사람일 겁니다. 근데 비겁하게 하와를 가리키면서 저 하나님 보내신 하, 하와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하와가 죄를 짓고 나까지 끌고 들어갔습니다. 하와를 고발하면서 저 하와를 벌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 인간관계가 깨지게 됩니다. 어떤 남자가 집안을 청소, 집안을 청소하다가 편지봉투 하나가 툭 떨어지는데 좀 뭔가 낯이 익은 것 같아가지고 그걸 편지를 들어서 내보니까 자기가 수십 년 전에 지금 자기 아내에게 연애할 때 보낸 편지였습니다. 야, 이걸 내가 아직까지도 안 버리고 가지고 있었구나. 그때 내가 뭐라고 썼나? 그러면서 호기심이 생겨서 다시 한번 읽어보고 나서 뭐라고 했느냐? 그때는 내가 치매가 걸렸구나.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다 깨져버리는 그런 상태인 겁니다. 그런가 하면 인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동물과의 관계도 깨집니다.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 만드신 저 뱀이 나를 유혹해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저 뱀을 죽이세요. 그 이후로 인간들은 극도의 이기주의로 변합니다. 또 인간의 인간은 서로 날마다 서로 고발하고 개인적인 것도 국가적인 것도 그야말로 서로 너 때문에 망하는 거다. 너, 너가 잘못해서 나라가 이 꼴이다. 부부간에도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서로 어떤 이기적인 그리고 극한 대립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동물들도 결국에는 이제 인간과 동물들이 서로 만나기만 하면 서로 죽이게 되는, 결국 모든 관계가 다 깨어졌기 때문에 이사야서에 보게 되면 우리가 이 모든 자연 만물이 회복되는 마지막 때 어린아이가 사자가 함께 놀고 뒹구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런 인간을 어떻게 하시는가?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시킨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그게 나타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냐? 그 성격을 한마디로 말하면 회복하는 겁니다. 내년도 우리 교단의 표어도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라는 그런 그 표어가 되는데, 그만큼 정말 이 땅에 그 예배 회복이라든가 인간성의 회복이라든가 정말 우리 모든 부분을 회복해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표어를 갖는데, 창세기에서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쫓겨납니다. 선악과 열매를 따먹는 불순종으로 인간의 죄 때문에 너는 이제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거라. 사망이 주어졌는데 성경 제일 마지막 요한계시록에서는 다시 사망이 없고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을 누리리라, 그리고 회복이 이루어지게 된 걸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설교 가운데 회복에 대한 그런 설교가 하나가 바로 탕자의 비유입니다. 멋있는 부잣집 아들, 근데 그가 만신창이 거지가 되어서 먹을 것이 없으니까 돼지들이 먹는 것을 빼앗아 먹었다 그랬습니다. 신발 한 켤레 없이 맨발로 돌아다니고 만신창이 거지꼴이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신속하게 빨리 목욕시켜라. 발에 실을 신기고 비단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라. 순식간에 그 아들이 옛날 모습으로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이 주인의 말씀이 너는 본래 이랬다, 아버지가 그랬습니다. 하나님도 말씀하시기를 지금도 하나님은 세상의 인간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만신창이로 살았던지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는 순간에 과거는 기억하지 아니하고 죄의 옷을 벗겨 의의 옷으로 입혀서 이게 본래 너의 모습이다. 이제 나와 함께 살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인 겁니다. 바로 이러한 인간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런 인간의 회복의 일을 그냥 말씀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육신의 고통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시는 그런 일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고통인가를 사실 우리가 쉽게 짐작하지 못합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문종의 부인이었던 휘빈이 이제 세자 빈으로 있다가 근데 뭔가 좀 잘못해가지고 하루아침에 궁중에서 쫓겨납니다. 하루아침에 서인이 되어서 낙향을 하는데 왕비였던 사람이 서인으로 돌아가는 날 그 일이 얼마나 비참하고 슬픈지 고향집에 돌아서자마자 휘빈의 아버지 김오분과 그리고 어머니 휘빈 이 세 사람이 스스로 죽어버렸다는 겁니다. 죽는 게 낫지 왕비가 이게 뭐냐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주 높은 곳에 있던 사람이 낮은 곳에 가기가 정말 힘든 겁니다. 높은 곳에 있다가 정말 낮은 거, 뭐 택시 운전을 하는 거 이런 거 정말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 이렇게 성탄을 즐거워하는데 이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고통이 이미 값으로 지불해 주었기 때문에 온 영광인 겁니다. 하나님의 고통은 탄생부터 십자가에서까지가 잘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야만이 내가 인간과 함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임마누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어떤 고통이었습니까? 유대 땅 나사렛 동네 시골에서 그저 자연인으로 살아가는 순박한 시골 처녀인데요. 어느 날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너무나도 끔찍한 고통을 안겨줍니다. 너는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천 년 전 그때 유대 나라는 마리아와 같은 처녀가 아기를 가졌다는 것이 발견되면 그 아이를 낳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확인되는 순간 즉시로 그를 끌어다가 죽여버리는, 그야말로 그 명예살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리아는 그 사회에서 지금까지 있어왔던 그 상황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지금 하나님 때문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즉시 천사에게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렇게 자연적인 그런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사건을 한번 현실감 있게 보게 되면 정말 우리 주변에 어떤 잘 아는 처녀에게 느닷없이 너 아기 가졌나 그렇게 물으면 이거, 이거야말로 충격적인 이야기도 없고 성희롱이요 성폭력과 같은 겁니다. 동정녀 처녀에게 아기 낳을 것이란 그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치욕스럽게 고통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마리아의 그 고통이, 그것을 감수하는 것이 우리에게 성탄의 기쁨을 선물하는 겁니다. 요셉은 어떠합니까? 요셉은 그야말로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정신적인 피해자가 됩니다. 어느 청년이 결혼하려고 그랬는데 그 아가씨가 알 수 없는 어린애를 임신했다는 걸 알았을 때 결혼할 수 없는 겁니다. 지금 요셉은 별의별 생각을 다 했을 겁니다. 아마 마리아에게 괘씸한 생각이 들었고 이건 사기 결혼이다. 아마 분노가 참을 수 없는 증오로 변했을 겁니다. 깜찍같이 자기를 속인 그런 괘씸 때문에 죽이고 싶은 마음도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렇게 시작합니다. 요셉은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마리아를 그 시대의 사회에 고발하는 것. 그럼 자기는 의로우니까 살아남고 마리아는 사회 전통법에서 쉽게 죽여버리게 됩니다.
두 번째는 죽이는 일이 너무 힘드니까 내버려두고 꼴보기 싫으니까 그리고 잘 먹고 잘 살아 그러고 도망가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요셉에게도 위험한 것이, 만약 그렇다면 나중에 아기가 출생한 후에 마을 사람들에게 요셉은 영원한 죄인이 됩니다. 저 나쁜 놈이 처녀를 망가지게 해놓고 책임지기 싫으니까 도망갔다. 오히려 더 불리하게 될 겁니다. 오늘 말씀에 세 번째 선택이 나오는데 바로 가만히 끊는 것입니다. 그럼 이 방법이 온전한가? 요셉이 마리아를 찾아가서 이렇게 된 이상 나하고 더 이상 살 수 없다. 조용히 헤어지자. 그렇게 조용히 끊어버린다면, 그러면 이 아기가 출생하게 되면 마리아는 요셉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죽음의 길로 갑니다. 마리아가 동네에 나와가지고 자기 보호를 위해서 동네 사람들이 가서 여보십시오, 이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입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설득력이 전혀 없는 이야기입니다. 이 지구상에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는 하나도 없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는 그야말로 요셉에게 얼마나 미안하겠습니까? 마리아는 그런 상태가 되면 정말 차라리 죽어버리는 게 낫지, 낫지 않겠느냐. 나 하나 죽으면 동네 사람들도 하나님도 요셉도 괜찮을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자연히 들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지금 하나님 때문에 죽을 지경의 고통에 찾아온 겁니다. 그럼 어떤 해결의 방법이 있느냐? 그것을 천사가 지금 말해주는데 뭐라고 하느냐면 이십 절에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너희 집에 데려오라. 두려워 말라. 그리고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마리아가 임신한 상태를 빨리 사람들이 알기 전에 자기 집에 데려다 놓으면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직 결혼하지 아니한 상태의 마리아를 빨리 너희 집에 데려오라 천사가 말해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보게 되면 예수님 서른 살이 되었을 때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 사건을 보고 뭐라 그랬습니까? 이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의 형제 누이들이 다 우리와 함께 여기 살지 않느냐? 이걸 뭘 말해주느냐면 요셉과 마리아는 삼십 년이 넘도록 이 사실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복을 받은 겁니다. 만약 예수님이 어릴 때 자라나는 그런 순간에 요셉이 자기 친한 동네 친구에게 사실 마리아 저 녀석은 내 아들이 아니라고 그렇게 한마디만 하면 큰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담아두니라 그랬습니다. 말하고 싶은 것도 마음에 두는 그런 마리아와 요셉을 예수님이 선택하신 겁니다. 주님이 성육신한 그런 사건은 의로운 요셉과 그런 말이 없는 마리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들을 통로 삼아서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바로 성탄의 기쁨이고, 오늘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임마누엘의 그런 은혜와 기쁨과 산소망을 주기 위하여 오신 우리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굉장히 돈이 많은 부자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한 가지 취미가 있는데 미술품을 수집합니다. 돈이 많으니까 좋은 미술품들이 있다고 하면 어디든지 찾아가고, 미술품 좋은 것은 그야말로 우리의 생각 이상의 한 그림 한 폭에 수십억씩 가는 것도 있습니다. 세계적인 미술품은 이 전, 전시를 하게 되면 그림 하나에 경비원도 한 명씩 붙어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성만찬 오리지널 그림 그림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사람들 때문에 색깔이 변한다고 관람시간도 제한합니다. 미술품의 귀중성을 모르는 사람들은 뭐 그림이 밥 먹여주냐 그러는데, 이 그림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밥보다, 밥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미술품 수집에 취미를 두며 살았는데